<clears throat> 대통령 자문특위에서 오늘 헌법 초안에 대해서 보고를 한다고 그래서 일단 대통령 헌법 제안을 국회에 하는 것을 3월 20일 전후 한다는 그런 설에 대해서 그런 일이 없기를 바란다는 뜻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자 합니다. 그런 안이 있다면 여당에 주어서 여당에서 그거를 여당 안으로 해서 협상이 되도록 하는 것이 맞다. 대통령 안은 국회에 제출이 되면 수정이 불가능합니다. 그러면은 지금 국회 3분의 2 이상의 찬성을 얻어야 되는 그 안이 통과도 안 될 텐데 그거를 내놓고 오히려 정쟁화하는 그런 꼴이 된다. 대통령께서 애국심을 가지고 진정 이 개헌을 바란다면 그것은 더 신중할 필요가 있다는 점을 지적하고자 합니다. 우리 지자체 선거에서 같이 해야 된다. 공약이기 때문에 그래야 된다. 이렇게들 말씀을 하시지만 그 당시에 그것은 그야말로 개헌을 한다는 데 방점이 있다고 봐야지 날짜는 부수적으로 뭐 그때까지 해보자 뭐 이런 정도로 이해를 해도 되고, 결국은 지자체 선거가 얼마나 중요합니까? 또 4년 동안 우리 민생과 지방의 여러 가지 방향을 정립하고 제시하는 그러한 선거를 해야 되고, 또 뭐 교육감 선거까지도 있고 이래서 대단히 복잡다단한 그런 선택 과정이고, 또 나아가서 국민들 입장에서는 문재인 정부 출범 이후 1년간 잘했는가 못했는가를 판단하고도 싶을 겁니다. 이러한 여러 가지 사항에다가 100년을 앞으로 내다볼 헌법을 개정하는데 이것을 곁다리로 해서는 말이 안 된다, 이런 얘기고, 따라서 어느 날짜를 정해서 여야 간에 합의해가지고 각 정파 간에 합의해서 하반기 어느 날짜를 합의해서 그때까지 하자라고 하고 그것을 대통령께서도 받아들이는 그런 내용으로 진행됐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자 합니다. 아까 어느 의원님께서 지금 뭐 대통령제 쪽으로 많이 이제 합의가 돼간다는 말씀을 하셨는데, 그것은 제가 이해하는 것하고는 좀 다릅니다. 이제 표현을, 대통령이라는 표현을 뭐 쓸 수도 있지 않느냐 그런 얘기는 했지만, 그것을 지금 여당에서 주장하는 4년 중임제 대통령제 운운 혹은 뭐 일부 권한만 분산시키는 그런 내용으로 합의된 내용은 뭐 제가 소위원회도 계속 참석했으면 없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다만 어느 중간 지점에서 무슨 총리 추천제, 총리 선출제 등은 거론된 바가 있었습니다.
이번 개헌에서 역시 제일 중요한 것은 제왕적 권력을 어떻게 분산시키느냐입니다. 그건 뭐 대통령들의 불행한 사건도 그렇고 또 하나는 이게 승자 독식 문화 때문에 그렇습니다. 승자 독식으로 대통령이 청와대도 대통령이 하시는지 무슨 뭐 밑에 실무자 몇 명이 하는지 모르는 그런 안을 가지고 여당은 그냥 무조건 따라야 되고 이것을 무조건 또 야당은 반대를 해야 되고 이러다 보니까 동물국회가 되고 그게 또 볼상사나우니까 40% 무슨 뭡니까 선진법인가 뭔가 해서 국회 선진화법인가 뭔가 해서 또 식물국회로 만들어 놓고 이러한 폐단을 없애고 이제 다양한 욕구를 협치에 의해서 하자는 그런 방향인 것입니다. 그럼 이걸 어떻게 구현시키느냐 하는 것인데 그것에 대한 것을 너무들 자기들 방향으로만 놓고 서로 논리를 거기에 맞게 주장해서 서로 이제 그야말로 대결하는 그런 양국이 됐습니다만 얼마든지 저는 접점은 있다는 개인적인 희망을 갖습니다. 근데 시기적으로는 이것은 도저히 지자체 때 같이 해가지고는 그 합의조차도 어렵다는 것이 지금 저로서의 판단입니다. 그동안에 사실 내각제에 대한 검토를 전혀 우리 요 헌정특위에서는 적시를 안 했습니다. 이제 중임제 대통령제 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이제 중간지대로 가면서 내각제에 대한 것이 빠뜨려졌기 때문에 제가 그냥 기록 차원에서 간단하게 정리를 해서 좀 말씀을 드려놓겠습니다. 의원내각제라는 것은 행정부 내각의 존립이 입법부인 국회의 다수 신임에 근거하는 정부 형태다. 아시는 대로 이게 선진국의 대부분의 나라에서 하고 있고 OECD 중에 대부분의 나라에서 하고 있는데 몇 개 예외가 뭐 오히려 뭐 미국, 멕시코, 러시아, 뭐 우리 대한민국 등 개발도상국에 있는 아프리카나 이런 데지 사실은 선진국에서는 내각제들 하죠. 그래서 선거를 통해서 국회의 다수 의석을 차지한 정당이나 정당연합이 내각을 구성하고 내각은 국정에 관하여 의회에서 책임을 진다. 국가원수로서의 권한은 공화제일 경우는 대통령이, 입헌 군주일 경우에는 군주가 가지며 행정부 수반으로서의 권한은 의회에서 선출하는 수상이 가진다. 총리와 내각은 <clears throat> 집권당 또는 연정에 참여한 연립여당 소속 의원들로 구성이 되며 내각은 의회에 대한 집권당 혹은 집권정당 연합은 해산과 조기 총선 등으로 정치적 책임을 진다. 우리가 이제 지난 그 4.19 직후에 내각제를 했었습니다. 근데 그때 실패를 하고 그 연장선상에서 5.16이라든지 이런 상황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 국민들한테는 좋지 않은 그런 기억이 있고 트라우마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굉장히 빠른 속도로 산업화, 민주화, 정보화, 세계화에 성공한 우리 국민들이 얼마든지 결단을 하면 내각제로 못 갈 이유가 없다. 이러한 점을 강조하면서 우리 한국 정치의 적용 가능성에 대해서도 의원 내각제는 국민적 합의가 어렵고 한국 정치 지형상 적용 가능성이 낮다는 의견이 있으나 산업화 시대, 권위주의 시대엔 토론과 합의에 근거한 협의민주주의인 의원내각제, 의회 중심제보다 효율성과 권력의 집중이 요구되는 대통령제에 대한 필요가 인정이 되었었죠. 그러나 현재는 우리나라가 민주주의가 확대되고 소수자라든지 소수자를 보호해야 된다든지 사회적 양극화를 해야 된다든지 이런 다양한 욕구가 있기 때문에 협치, 합의 민주주의가 돼야 되고 이것은 오히려 내각제가 더 적당한 정치체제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 물론 여러 가지 이제 부작용에 대한 얘기도 있지만 뭐 갈등 문제가 있을 수 있고 이런 부분을 제가 양원제를 통해서도 한번 해결할 수 있지 않느냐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시는 대로 의원내각제에서 양원제를 도입하는 국가는 지방분권의 문화, 역사적 전통에 근거해서 상원의 경우는 독일의 경우는 참의원이고 지역을 대표해서 중앙과 지방, 지방 간 권한 분쟁에 대한 완충적 조정기관 혹은 연대적 조화를 이루어낸다. 또 상원의 경우 내각제 또는 이원 정부제 국가에서 나타날 수 있는 의회와 집행부, 대통령과 총리 간의 정치적 대립에 대한 조정자 역할을 하며 하원 해산 시 그 대역자로서 의회 기능의 연속성을 보장한다. 이제 이런 여러 가지를 약간 폭넓게 뭐 다시 약간 후퇴한 감도 없지 않습니까? 후퇴라기보다도 논의가 덜 된 부분을 지금 합니다만은 좀 이렇게 다양하게 폭넓게 다시 한번 생각을 하면서 우리가 합의의 틀을 가져가는 것이 필요하다는 차원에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려봤습니다.
예, 이제 김성태 의원님 말씀 주시죠.
예, 제가 이제 오늘 대통령 주도의 개헌 논의에 대해서 국회로 좀 역할을 좀 달라고 하는 그런 이제 의사진행 발언을 드렸고요. 지금 다수의 여당 의원님들께서 지금 우리 특위에서 주장하시는 그 내용에 대해서 좀 제가 이견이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국회에서 개헌 논의가 지연되는 이유에 대한 문제 진단 자체가 잘못되고 있기 때문에 결론도 오류에 빠지고 있는 게 아니냐. 다시 말해서 이것은 제2종 오류, 정책학에서 얘기하는 타입 2 에러에 빠지고 있다. 상당히 아전인수격 해석을 지금 하시고 있다 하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왜냐하면 여러 의원님들께서 그 작년부터 줄곧 해서 왜 우리가 개헌을 하게 되었는가, 왜 30년 만에 지금 18년 개헌까지 지금 30년 전에 이루어진 1987년 개헌이 지금 다시 이루어져야 하는가 하는 것이 결국 국민의 여망인 제왕적 대통령제 극복이다. 그러면 과연 이 극복을 위해서 지금 대통령과 여당이 주장하는 4년 중임제, 연임제, 이것이 그 답인가? 그것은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것이 대다수의 국민들의 뜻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번에도 제가 예를 들었습니다만 2월 12일 날 갤럽에서 조사한 내용이 개헌을 통해 대통령 권한을 분산하거나 견제장치를 강화하자는 데 대해서 응답자 71.1%가 찬성한다. 이게 이미 나와 있고 정부 형태도 혼합형 정부 형태가 42.6%, 그리고 의원 내각제가 10.1% 해서 합치면 52.7%가 넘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전문가들 의견도 지금 그 11명 중에 거의 9명이 이러한 분권형 대통령제, 이원집정부제 가까운 이런 쪽을 주장을 하고 있고, 또 제가 강조하고자 하는 것은 지금 그 최장집 교수, 우리 가장 이 진보 그 학자라고 하는 최장집 교수, 정해구 위원장의 스승이죠. 지도교수이기도 합니다. 이분의 주장을 제가 좀 인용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떤 개헌안의 방향이 바람직한가? 대통령에게 집중된 권력을 제한하는 분권형 개헌을 해야 한다. 대통령제는 입법부와 사법부가 대통령을 제대로 견제한다고 해도 여전히 대통령이 강하다. 가령 미국은 의회가 강하고 정당도 제대로 정립돼 정치적 역할을 하며 사법부도 강하다. 그런데 대통령 권력을 견제하는 데 한계가 있다. 트럼프 현상이 그 결과의 하나다. 한국은 입법부는 말할 것도 없고 사법부가 너무 취약하다. 정치학적 용어로 전제정, 독재화할 수 있는 제왕적 대통령제가 될 수밖에 없는 구조다. 대규모 촛불 집회를 통해서만이 겨우 대통령의 권력을 제어할 수 있다. 그런데 이런 구조를 두고 4년 중임제로 바꾼다는 것은 또는 임기가 8년으로 연장되는 효과밖에 없다. 차라리 현행 5년 단임제가 낫다. 더 낫다. 대통령이 아무리 강할지라도 그 임기는 끝나게 돼 있다. 믿음이 우리 민주주의를 지켜온 1등 공신이다. 저는 여러 면에서 의회 중심제를 선호한다. 역사적으로 민주주의가 발전한 곳은 모두가 의회 중심주의를 택하고 있다. 더 민주주의에 가까운 제도다. 그리고 중약을 하고 문 대통령은 국회 논의가 지지부진해 정부가 나설 수밖에 없다고 얘기하지만 그건 곤란하다. 선거 때 공약으로 내놨다고 하는 것은 개헌은 정당의 정책이 아니다. 보편적이고 일반적인 룰을 담아야 한다. 타협이 있을 수밖에 없다. 반드시 국회가 개헌 논의를 주도해야 한다. 그런데 대통령이 개헌 드라이브를 거는 건 의도했든 아니든 간에 힘으로 붙이는 것이다. 야당이 동의할 수 없다. 이런 방식은 민주적이라고 보기 어렵다. 그리고 그 시기와 관련해서 말미에 이메일을 보내셨다 합니다. 끝부분 어딘가에 이런 내용을 들어가면 좋겠다고 생각해요 하고 의견 개진을 해왔습니다. 가장 중요한 개헌의 의제로서 정부 형태 내지 권력 구조를 다루는 것은 문제 자체가 복잡하고 중요하기 때문에 지방선거 때 국민투표를 한다는 식으로 서두를 일은 절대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계십니다. 자, 그래서 제가 우리 학계에 가장 존경받고 신뢰받는 진보학자로서 최장집 교수님의 말씀을 인용한 이유가 지금 여당에서 주장하고 대통령이 말씀하시는 그러한 방향 자체가 얼마나 지금 기준에서 어긋나 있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이해를 해야 합니다. 지금 국민의 이름으로 자꾸 대통령 중심제를 계속해서 해야 된다 그러고 그걸 더 이상 임기를 연장하자고 한다는 것은 하늘로 이 손으로 하늘 해를 가리는 그런 행위다라는 것을 국민들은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분권형 대통령제를 통해서 제왕적 대통령의 폐해를 극복해야 되는 것이 지금 역사적 소명이라고 한다 그러면 우리 개헌특위에서 정말 이러한 소명을 달성할 수 있는 이제 그러한 합의를 이끌어낼 수 있도록 어느 정도껏 해야지. 지금 줄곧 4년 중임제를 양보도 하지 않으면서 이것을 우리 야당의 잘못인 양 그렇게 몰아세우는 것은 대단히 잘못된 것이다. 이것은 국민의 큰 역풍이 불 수 있다 하는 겁니다. 지금 대통령 주도의 개헌안이 우리 국회에 와서 부결될 것을 뻔하게 알면서 지금 이 개헌안을 준비하는 하나의 그 특위의 구성도 보면 상당히 여기에 대한 합의가 어려운 좌편향 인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러한 그 정해구 위원장은 대한민국 정통성을 부정하고 현행헌법의 이념적 근간인 자유민주주의를 믿지 않는 그런 사람으로서 의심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민헌법자문특위 위원들의 면면을 보면 통진당 해산, 심판사건의 통진당 측 참고인, 이적단체 한총련 의장 출신, 노무현 정부 인사, 문정부 캠프 인사, 민변, 참여연대 출신, 코드 인사, 좌편향 인사들로 꽉꽉 채워 놓았습니다. 이것은 이 자체가, 이 프로세스 자체가
<coughs> 대통령 자문특위에서 오늘 헌법 초안에 대해서 보고를 한다고 그래서 일단 대통령 헌법 제안을 국회에 하는 것을 3월 20일 전후 한다는 그런 설에 대해서 그런 일이 없기를 바란다는 뜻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자 합니다. 그런 안이 있다면 여당에 주어서 여당에서 그거를 여당 안으로 해서 협상이 되도록 하는 것이 맞다. 대통령 안은 국회에 제출이 되면 수정이 불가능합니다. 그러면은 지금 국회 3분의 2 이상의 찬성을 얻어야 되는 그 안이 통과도 안 될 텐데 그거를 내놓고 오히려 정쟁화하는 그런 꼴이 된다. 대통령께서 애국심을 가지고 진정 분산시키는 그런 내용으로 합의된 내용은 뭐 제가 소위원회도 계속 참석했으면 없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다만 어느 중간 지점에서 무슨 총리 추천제, 총리 선출제 등은 거론된 바가 있었습니다. 이번 개헌에서 역시 제일 중요한 것은 제왕적 권력을 어떻게 분산시키느냐입니다. 그건 뭐 대통령들의 불행한 사건도 그렇고, 또 하나는 이게 승자 독식 문화 때문에 그렇습니다. 승자 독식으로 대통령이 청와대도 대통령이 하시는지 무슨 뭐 밑에 실무자 몇 명이 하는지 모르는 그런 안을 가지고 여당은 그냥 무조건 따라야 되고, 이것은 무조건 또 야당은 반대를 해야 되고, 이러다 보니까 동물국회가 되고, 그게 또 볼상사나우니까 40% 무슨 뭡니까 선진법인가 뭔가 해서 국회 선진화법인가 뭔가 해서 또 식물국회로 만들어 놓고, 개헌을 바란다면 그것은 더 신중할 필요가 있다는 점을 지적하고자 합니다. 우리 지자체 선거에서 같이 해야 된다. 공약이기 때문에 그래야 된다. 이렇게들 말씀을 하시지만 그 당시에 그것은 그야말로 개헌을 한다는 데 방점이 있다고 봐야지, 날짜는 부수적으로 뭐 그때까지 해보자 뭐 이런 정도로 이해를 해도 되고, 결국은 지자체 선거가 얼마나 중요합니까? 또 4년 동안 우리 민생과 지방의 여러 가지 방향을 정립하고 제시하는 그러한 선거를 해야 되고, 또 뭐 교육감 선거까지도 있고 이래서 대단히 복잡다단한 그런 선택 과정이고, 또 나아가서 국민들 입장에서는 문재인 정부 출범 이후 1년간 잘했는가 못했는가를 판단하고도 싶을 겁니다. 이러한 여러 가지 사항에다가 100년을 앞으로 내다볼 헌법을 개정하는데 이것을 곁다리로 해서는 말이 안 된다. 이런 얘기고, 따라서 어느 날짜를 정해서 여야 간에 합의해가지고 각 정파 간에 합의해서 하반기 어느 날짜를 합의해서 그때까지 하자라고 하고 그것을 대통령께서도 받아들이는 그런 내용으로 진행됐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자 합니다. 아까 어느 의원님께서 지금 뭐 대통령제 쪽으로 많이 이제 합의가 돼간다는 말씀을 하셨는데 그것은 제가 이해하는 것하고는 좀 다릅니다. 이제 표현을 대통령이라는 표현을 뭐 쓸 수도 있지 않느냐 그런 얘기는 했지만 그것을 지금 여당에서 주장하는 4년 중임제 대통령제 운운 혹은 뭐 일부 권한만 하고 이러한 폐단을 없애고 이제 다양한 욕구를 협치에 의해서 하자는 그런 방향인 것입니다. 그럼 이걸 어떻게 구현시키느냐 하는 것인데 그것에 대한 것을 너무들 자기들 방향으로만 놓고 서로 논리를 거기에 맞게 주장해서 서로 이제 그야말로 대결하는 그런 양국이 됐습니다만 얼마든지 저는 접점은 있다는 개인적인 희망을 갖습니다. 근데 시기적으로는 이것은 도저히 지자체 때 같이 해가지고는 그 합의조차도 어렵다는 것이 지금 저로서의 판단입니다. 그동안에 사실 내각제에 대한 검토를 전혀 우리 요 헌정특위에서는 적시를 안 했습니다. 이제 중임제 대통령제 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이제 중간지대로 가면서 내각제에 대한 것이 빠뜨려졌기 때문에 제가 그냥 기록 차원에서.